안녕하세요. 경세제민 촉 이지현입니다. 지난 이태원 참사를 기억하시나요? 애도 기간은 끝났지만 그 아픔은 오래오래 국민의 가슴에 남을 텐데요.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또다시 이런 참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늘 관심을 갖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일 겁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시설물의 안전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국토안전관리원과 함께 국민 안전을 지키는 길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국토안전관리원 김일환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국토안전관리원의 위치가 진주에 있습니다.
예, 진주에 있습니다.
멀리서 발걸음을 해주셨는데요. 요즘 연말이라서 많이 바쁘시죠?
예, 뭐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그동안 해온 일을 좀 마무리해야 되는 것도 있고요. 저희가 또 12월 10일 되면 출범 2주년을 맞이하면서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태원 참사 이번에 계기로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을 꼼꼼하게 한번 좀 점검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번 연말이 특별히 좀 바쁘게 보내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태원 참사 말씀을 먼저 꺼내주셨는데 많은 국민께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던 참사였습니다. 우리 안전 전문 기관을 이끌고 계신 우리 원장님께도 정말 충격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예. 안전전문 기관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때 보면서 아쉬웠던 게 초저녁에 이 신고가 들어왔을 때 좀 더 기민하게 대응을 했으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을 거라는 그런 아쉬움을 느끼면서 혹시 저희가 기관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도 그런 그 사고 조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소홀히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거를 좀 경각심을 갖고 다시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 원장님 그렇죠. 지금 이태원 참사처럼 그렇게 많이 다중 모여서 사고 나는 것도 있지만 또 시설이 좀 문제가 돼가지고 그런 경우가 훨씬 훨씬 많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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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예. 뭐 멀리 볼 거 없이 올해 초에 광주의 그 아파트 붕괴 사고도 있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제 그 건설 현장에 실제로 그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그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겨울 같으면 이제 화재 사고도 이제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런 부분을 전부 다루시려면 전국적으로 이런 건설 현장이 너무 많잖아요.
예,
그러려면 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인원도 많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말이죠.
예, 그렇습니다. 저희 조직이 한 1,000여 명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에 5개 지사가 있고요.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그 우리나라에서 한 해 이루어지고 있는 건설 현장이 한 16만 개 됩니다.
16만 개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중에 뭐 다 가서 저희가 점검을 할 수는 없고요.
예.
그 중에 이제 중소규모 건설 현장을 대상으로 해서 한 해 한 15,000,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15,600개 소에 대해서 안전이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보완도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가서 점검을 하신 겁니까? 아니면 신고가 들어와야 가는 겁니까?
신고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미리 공정이나 그 장소를 봐서 저희가 이제 미리 나가서 점검을 하는 그런 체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원장님께서 아까 전에 이태원 참사를 말씀해 주셨는데 이태원 참사를 계기로 이후로 해가지고 안전과 관련해서 기관 차원에서 특별히 하고 있는 일이 있으신가요?
예, 이제 저희 기관에서 하는 게 첫째는 예를 들면 좀 뭐 교량이나 항만, 댐 같은 국가 주요 기반 시설에 대해서 안전 정밀 진단을 합니다. 그때 저희가 혹시라도 이제 사소한 결함인데도 혹시 이제 무시하고 넘어가진 않을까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돌아보는 그런 주의를 지금 기울이고 있고요. 건설 현장을 점검할 때도 추락 방지망 같은 그 안전시설이 제대로 설치되어 있는지도 꼼꼼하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심 저희가 이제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직원들이 하는 이 일 자체가 좀 위험에 노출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 직원들의 그 안전에도 각별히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직원, 네.
직원들이 현장 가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직접 그 현장 위험한 곳을 확인해야 되니까 직원들 자체 상당히 위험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떤 위험이 따르나요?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에 있는 주요 이제 국가 그 기반 시설에 대해서 정밀 진단이나 이걸 하는데 대표적인 게 교량을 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해상 교량만 해도 한 33개를 관리를 하는데 해상 교량 하면 잘 모르실지 모르는데 인천대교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이 교량들이 대개 이제 바닷가에 있다 보니까 바람도 굉장히 세고요.
예.
또 이 주탑이라고 해서 인천대교 보시면 중간에 굉장히 크게 올라간 그 기둥이 있습니다. 이런 게 한 높이가 뭐 한 100여 미터가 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점검을 할 때는 일일이 그걸 다 이제 올라가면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위험에 노출된 면도 있고요. 저희가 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차선을 하나 막고 시작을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잘 아시는 것처럼 그 고속도로에서의 그 2차 사고 우려 이런 것도 있고, 이 철도 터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도가 기차가 운행이 중지된 야간에 또 이걸 저희가 점검을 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로 그 위험한 그런 상황을 많이 저희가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다른 안전사고 하면 가장 또 먼저 생각나는 게 건설 현장에서의 사고가 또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예, 예, 예.
산업재해 사망 사고의 실제로 절반을 차지하는 게 바로 건설 현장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안전 확보를 위해서 또 더 특별하게 노력을 기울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현장 점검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아, 예.
말씀하신 것처럼 건설 산업재해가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그 중에서도 그 중소규모 건설 현장에서의 그 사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민간 중소규모 건설 현장 한 15,600개소를 아예 직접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저희 직원이 가서 현장 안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개 이제 그 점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처벌, 뭐 벌점 이런 거하고 연관을 지어가지고 굉장히 좀 거부 반응을 느끼는데, 이제 저희가 하는 점검은 그런 건 아니고요. 이름 그대로 철저하게 좀 궤도 위주의 점검을 합니다. 이제 직원이 가서 현장에서 보고 문제가 있는 부분을 지적을 하고, 이제 현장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완을 해서 저희한테 알려주면 끝나는 걸로. 그러니까 미리 위험이 생길 만한 곳을 미리 서로 충분히 교감을 통해서 이제 보완하는 이런 위주의 현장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저는 요새 이제 도시 근방에도 가면 우리 주변에도 주변에 현장이 많이 있잖아요.
예, 예,
많이 있는데 여러 가지 조치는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현장에 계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안전조치를 지켜야 되는데 그게 오히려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결국은 안전에 대한 게 건설 현장에서 안전 문화가 정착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그래서 저희가 점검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특히 이제 소규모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안전에 대한 인식이 사실 많이 좀 미흡하거든요. 이제 이런 곳에 대해서는 그 건설 현장 관리자나 아니면 근로자를 대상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교육도 시키고 아니면 아예 컨설팅도 해서 안전에 대해서 좀 만전을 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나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노력을 많이 해주는 게 오히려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건설 현장 안전에도 이제 계절적인 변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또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예.
땅도 얼어붙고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겨울철의 대표적인 위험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뭐 일반 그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건설 현장에서도 겨울철 가장 위험한 요소는 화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겨울 되면 춥기 때문에 그 뭐 골조 공사 같이 그 밖에서 하는 공사는 이제 거의 하질 못하고요. 대신에 이제 그 실내에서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춥다 보니까 밀폐된 공간을 만듭니다. 근데 이제 밀폐된 공간에서 작업을 하다 보면 예를 들면 용접을 하다가 그 불똥이 튀어가지고 인근에 있는 그 인화성 자재에 불이 붙게 되면 밀폐된 공간에서 이제 유독성 가스나 이런 게 많이 나와서 대형 사고로 많이 이어집니다.
예.
대표적으로 지난 2020년 4월에도 이천 그 물류화재 창고에서 그 공사 중에 화재가 발생해서 38명이 죽게 되는 그런 사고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공사 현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화재이고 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동절기 점검을 할 때도 그 화재 안전에 대한 걸 각별히 신경 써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평가기관 저먼워치와 기후연구단체 뉴클라이밋 연구소가 국가별 기후정책과 이행 수준을 평가했는데요.
예.
조금 아쉬운 이야기긴 한데 우리나라가 최하위권인 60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 예.
온실가스 감축에 국가적인 노력을 좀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관리원 차원에서도 온실가스 감축과 관련한 사업을 진행 중이실까요?
예. 뭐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기후변화가 온실가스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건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국내에서 보면 그 온실가스 배출 분야를 보면 제일 큰 곳이 아무래도 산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송, 그 다음에 이제 그 건물 분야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 건물 분야에서의 그 온실가스 배출을 좀 줄이겠다고 해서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저희가 한 2천억 원 정도의 국가 예산을 지금 집행하는 입장이고요. 내년에도 한 그 정도의 이제 국가 예산이 확보돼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저희가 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린 리모델링을 하면 건물 재료를 온실가스를 적게 들인 재료도 쓰는 거고 또 시스템도 그렇게 만드는 거고 이런 걸 하는 사업입니까?
예, 예, 예. 이게 저희 건물 분야에서의 온실가스를 줄이는 게 이제 신축 같은 거는 이제 기준을 강화해서 처음부터 뭐 단열이나 이런 걸 강화시켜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온실가스 배출이 이제 적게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이제 문제는 이제 기존에 있는 그 건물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린 리모델링은 이제 그 기존에 지어진 건물에 초점을 맞춰 가지고 건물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많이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뭐 단열재나 창호 같이 열 손실이 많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이런 부분을 좀 교체를 하고요.
예, 예. 예.
조명이나 이 냉난방 기구 같은 그런 그 열을 사용하는 그 기구에 대해서는 아예 효율을 높은 걸 써서 근본적으로 이 기존에 있던 건물에서도 에너지를 좀 최소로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러면 개인 소유의 건물도 그린 리모델링에 필요한 비용을 좀 지원받을 수가 있나요?
예. 저희 이제 그린 리모델링 사업을 크게 이제 공공하고 민간 부분으로 나눠서 이렇게 하는데, 예, 공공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이 공공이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국고나 이제 지방비를 투입을 해서 직접 이렇게 이제 그 수선을 하고, 예, 리모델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민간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이제 민간이기 때문에 거기에 직접적인 국고 투입은 어렵고요. 대신에 이제 민간 그 건축주가 그린 리모델링을 사업을 하게 되면 이제 아마 이제 대출을 받아서 이제 사업을 할 텐데, 국가에서는 그 대출을 받았을 때 생기는 이자 부분을 지원하는 식으로 간접적으로 민간 부분에 대한 지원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전에 그린 리모델링 말씀해 주시면서 온실가스 배출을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을 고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건축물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방법 어떻게 더 줄이는지 조금 더 이야기를 자세히 듣고 싶거든요.
예. 예. 결국은 건축물 내에서 사용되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제 그 오래된 건물일수록 이래 보면 가장 문제되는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창호가 있을 수 있죠.
창호, 예.
이제 건물이 오래되게 되면 창호와 벽체 사이에 이제 틈도 많이 좀 벌어지고요. 또 옛날에 지은 집일 경우에 이 창호 자체가 예를 들면 호창이 많습니다. 요새 이제 대개 새로 짓는 집들이나 이런 데서는 이 겹창, 이중창, 뭐 삼중창 이런 걸 써서 단열 효과를 높이는데 이제 이런 부분을 좀 개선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주 옛날에 지은 그 집일수록 보면 단열재를 안 쓰는 집도 있고요. 그 단열재를 쓰더라도 굉장히 좀 미흡하게 쓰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단열재를 좀 보완을 하고요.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도 요새 이제 실제로 LED나 이런 걸 많이 쓰지만 옛날에 지은 집들은 뭐 형광등이라든가 백열등이나 이런 걸 쓰는 곳들이 아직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걸 좀 바꾸기도 하고, 그리고 보일러 같은 것도 뭐 옛날 보일러하고 요새는 워낙 뭐 소형에다가 뭐 효율 자체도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좀 그 기존에 있던 시설이나 설비를 고치게 되면 아무래도 건물 내에서 쓰는 에너지가 줄게 되고요. 에너지가 줄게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온실가스 배출 요인을 줄인다는 그런 데하고 바로 연결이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태원 참사 이야기를 조금 해보자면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좀 이후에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다시는 이번 같은 참사가 재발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고 있거든요.
예.
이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원장님?
그 이태원 참사도 보면 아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위험 요인이 있을 때 이걸 사전에 좀 대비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안 되더라도 그 예민하게 그리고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여서 대응을 했다면 아마 그런 참사까지는 나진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뭐 지금도 뭐 다른 데서 다 이제 그렇게 잘들 하고 있겠습니다만 저희 그 건설 현장 관련돼서는 저희 원에서 2019년부터 그 아차 사고 신고 제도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아따 사고요.
아차 사고.
아차 사고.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중대한 사고가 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사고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누구나 인지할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꼭 현장 근로자나 현장의 그 관계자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이나 시민들도 오며 가며 보다가 위험 요소가 있다고 하면 이제 신고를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제도를 저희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신고를 받게 되면 일단 그 문제가 되고 있는 현장의 발주청이나 아니면 인허가 기관한테 저희가 통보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발주청이나 이제 인허가 기관에서는 해당 현장에 그 안전 조치를 취하도록 이제 그렇게 지시를 하는 식으로 이렇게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위험 요소가 있으면 좀 신고할 수 있는 일단 그런 체계를 갖추는 게 중요하고요.
그렇죠. 예. 예.
또 하나는 저희 같은 그 안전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 사소한 신고도 이걸 뭐 소홀히 보내거나 뭐 괜찮겠지 하는 그런 그 안일한 생각을 좀 벗어버리는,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신고나 이런 거에 대한 절차뿐만 아니라 저희가 일에 임하는 태도도 좀 더 경각심을 갖고 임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관 차원에서 신고 제도는 어떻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저희가 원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019년 초기 도입됐을 때는 인터넷에 이걸 이제 신고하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절차가 좀 복잡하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중간에 바꿔서 그 아무나 그 휴대전화로 익명으로 그것도 이렇게 신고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신고를 좀 제도를 바꿨고요. 이제 그렇게 제도를 좀 바꾸다 보니까 좀 그 활성화되는 면도 있습니다. 저희가 2019년에 처음에 제도를 도입했을 때 신고된 게 한 140여 건이었는데 올해 말 이제 11월까지입니다만 올해 같은 경우는 벌써 이게 한 600여 건에 임할 정도로 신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좀 활성화되고는 있습니다만 이 정도 갖고는 좀 부족하다고 보고요. 저희가 좀 여러 모로 또 개선할 사항을 좀 발굴해서 개선해서 좀 더 활성화 시켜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장님, 우리가 사고가 나면요, 대부분 국가가 책임을 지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자기 책임도 있잖아요, 크게 보면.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국가가 책임을 많이 지려면 예산도 많이 써야 되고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 그 국토안전관리원도 많은 예산과 그 사람이 필요할 텐데 지금 충분합니까?
예. 예. 예.
어떻습니까?
<laughs> 뭐 모든 조직이나 기관, 특히 안전에 관련돼서는 아무리 많이 하더라도 좀 부족하게 느끼는 게 <laughs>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예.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두 기관이 합치면서 출범 2년을 맞이하고 있는데 저희가 요새 한 3년 사이에 인원이 거의 한 2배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국가에서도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그 관심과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많이 그 힘을 쏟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저희가 한 1000여 명 갖고 이 전국의 현장을 점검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게 더 많이 보강도 될 거라고 보고요. 또 국가 차원에서도 보면 다른 거는 모르지만 안전에 대해서는 아주 철저하게 지원을 해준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눈에 보이는 결과가 나오면 그때 투자는 하지만 그 전에는 안 하잖아요, 대부분.
예.
그렇다 보니까 사고가 나면 엄청나게 투자를 하는데 사고 전에 이런 데 지원하는 것은 좀 부족하고 그러는데 원장님이 적극적으로 나셔가지고 좀 이런 안전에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기관 차원에서도 뭐 노력을 많이 하고 계시지만 우리 국민들의 그런 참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실제 아차 사고의 신고 건수가 많은 건지 또 어떻게 이게 처리가 되고 있는 건지 좀 국민으로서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예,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2019년에 이게 도입이 돼서 초기에는 뭐 이렇게 많이 좀 알려지지 않은 면도 있어가지고요. 2019년 도입했을 때 한 140여 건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 후에 저희가 운영을 하다 보니까 문제가, 이게 처음에 그 인터넷을 통해서 신고를 하게 하다 보니까 이 불편한 것도 있었고요. 물론 이제 홍보가 덜 된 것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좀 제도를 개선을 한 게 여러 가지 이제 홍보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 신고 자체를 인터넷을 통해서 거쳐서 오는 게 아니라 익명으로 아무나 그 휴대전화를 통해서 신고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도를 바꿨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140여 건 되는 게 이제 올해는 한 600여 건으로 이게 대폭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도 고무적이긴 합니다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그 개인적인 생각은 이게 아직은 많이 부족하다. 좀 더 홍보도 좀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좀 활성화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그 신고가 저희가 접수가 되게 되면 해당 그 지자체나 아니면 인허가 기관 혹은 발주청에 어느 현장에 이런 위험 요소가 있다고 저희가 이제 통보를 해줍니다. 그럼 해당되는 그 인허가 기관이나 이제 그 발주청에서는 그 현장에 대해서 안전조치를 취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물론 신고자에게도 저희들 나름대로 소정의 이 좀 favor는 주는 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 신고 전화번호는 어떤 게 있습니까? 우리가 바로 신고를 하려면 114처럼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번호가 있습니까?
그게 이제 114처럼 뭐 혹은 한정된 그 전화번호는 좀 어렵고요.
예, 예. 그걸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예, 그건 뭐 저희가 더 많이 좀 홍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건설 현장 사고 이후에 또 최근에 새롭게 대두되는 문제가 싱크홀 사고가 또 생겨났습니다. 뭐 영화로 또 싱크홀이라는 제목의 그런 영화가 생겨날 정도로 싱크홀 문제가 지금 대두됐는데 이런 거를 좀 대비하거나 뭐 어떻게 처리하는 그런 제도나 뭐가 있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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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희 원에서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그 지반 탐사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올해 같은 경우 저희가 한 1300km 정도쯤 되는 그 도로에 대해서 이제 지반 탐사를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예를 들면 특히 이제 일산 같은 좀 그 원래 또 신도시를 조성을 해서 좀 상당한 시간이 지난 곳, 이런 곳 같은데 혹은 이제 지반이 좀 좋지 않은 곳, 뭐 이런 곳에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 크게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로를 미리 좀 탐사를 해서 결국 싱크홀이 생기는 건 밑에 이제 그 공동이 생겨서 발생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공동을 미리 좀 발견해내는 이런 절차를 지금 저희가 꾸준하게 좀 하고 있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싱크홀뿐만 아니라 이제 지반 침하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그 대형 그 터파기 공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얼마 전에 그 양양에서 발생한 그 이 편의점이 아예 무너지는 가라앉는 그런 이 영상도 많이 보셨을 텐데, 그런 그 대형 터파기 공사를 할 때 지반 굴착을 할 때 이게 안전한지를 미리 좀 점검하고 대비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크게 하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도로나 이런 부분에 싱크홀이 있는지 없는지를 탐사하는 그런 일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대형 그 굴착이 필요한 그런 공사에 대해서는 사전에 지하 안전 계획서를 저희가 미리 점검을 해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지하로 들어가면 뭐 상하수도니 뭐 이런 전력선 막 연결돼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참 복잡해가지고 사고 나기가 쉽겠던데 그런 부분도 뭐 관여하십니까?
그런 부분은 뭐 저희 원에서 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직접 문제가 될 부분을 이제 탐색해서 이제 보완하는 거고요.
예.
말씀하신 그 상하수도나 아니면 여러 가지 전선 혹은 통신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하의 어느 위치에 어떻게 있는지에 대한 사실은 그 정밀 지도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런 부분은 이제 그 국토교통부에서 따로 전국을 대상으로 해서 지금 지도를 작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부분도 많이 이제 보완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목표 그리고 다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아무래도 위험 요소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안전관리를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전과 관련해서는 작은 징후도 저희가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미리 조치를 취하는 이런 자세를 견지하려고 합니다. 아울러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에 대해서도 충분히 신고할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시설 안전이나 이런 게 좀 더 만전을 기해서 국민이 안심하고 쓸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이란 말의 뜻을 잘 살펴보면 사고나 재해가 발생하지 않는 상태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숨은 위험을 예측하고 또 이를 대비하는 것까지가 안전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하고 또 고민하는 국토안전관리원 김일환 원장님과 함께 좋은 말씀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